위원장을 선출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강행하면서 하기혁 의원을 비롯한 5명의 의원들은 협치와 의회 정상화보다는 다수당의 횡포를 겨냥하듯 복수상임위 조례안을 발의 제출하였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제 호남당의 전형이고 폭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희들도 군과 국민을 위해 이 자리에 입성한 만큼 어찌 군과 국민을 외면하고 좌시하겠습니까? 힘없는 자가 먼저 손을 내밀어 화합을 청한다면 진정한 화합과 소통이 될 수 없으며 팔자를 쥐고 힘 있는 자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진정한 화합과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만약 힘 있는 자들이 손을 내밀지 않으면 김병훈은 장영진을 비롯한 저는 군 발전과 국민을 위해 저희들이 손을 내밀 것입니다. 다만 저희들이 소수인 만큼 다가오는 22년 지방선거 시에는 국민 여러분들의 이러한 다수당의 폭거를 막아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 저희들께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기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52회 영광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52회 영광군의회 임시회 회기는 2020년 9월 8일부터 9월 21일까지 14일간으로 결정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52회 영광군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은 하기혁 의원과 장영진 의원으로 선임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영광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장영진 위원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장영진 위원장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장영진 의원입니다. 영광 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제522회 영광군의회 임시회 회기 중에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 보고 및 보고 청취 및 각종 재개정 조례안 등을 심사 처리함에 있어 집행부의 책임있는 보고 및 답변 등을 듣기 위해 영광군수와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코자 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른 출석 요구 대상은 영광군수와 영광군의회 출석 답변할 수 있는 관계공무원 범위에 관한 조례 제2조에 규정한 관계공무원하였으며 출석 요구 기간은 제522회 영광군의회 임시회기인 2020년 9월 8일부터 9월 21일까지의 기간 중 4일간으로 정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영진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영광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은 의회 운영위원회 장영진 위원장이 제안 설명한 대로 의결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회의건을 상정합니다. 상임위원회에서 부의안건을 심사하기 위하여 2020년 9월 9일부터 9월 18일까지 10일간 휴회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고 산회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각 상임위원회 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원님과 집행부 공무원께서는 각 상임위원회 회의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